자, 여러분 이제 표음적 표기법, 표의적 표기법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음소적 표기법과 음절적 표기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죠. 지금은 표음적, 표의적 표기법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죠. 훈민정음을 보면 훈민정음 예의 본문의 구절에는 종성, 부용, 초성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종성과, <clears throat> 종성과 초성은 음운론적인 동일성에 의해서 종성을 다시 초성에 사용한다. 그런데 실제 통용되는 것은 종성, 부용, 초성이 아니라 팔종성이 통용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단순하게 뭐 종성, 부용, 초성, 팔종성 가적용 여기에서 그치, 그치는 게 아니라 왜 종성, 부용, 초성이 원칙론으로 제시가 되었고 실제 통용에는 왜 팔종성이 사용됐을까? 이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먼저 팔종성 가적용을 공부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종성, 부용, 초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죠. 자, 훈민정음 <clears throat> 해리의 종성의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기역, 예니응, 디귿, 니은, 그 다음 비읍, 미음, 시옷, 리을은 여덟 자로 좋게 쓸 수 있다. 예를 들면 이화, 배꽃이죠. 이화, 백, 이화인 배꽃, 호피, 여우의, 여우의 가죽, 가죽이죠. 여우의 가죽인 여제, 갓 등에서는 시옷자를 가히 통용할 수 있으므로 오직 시옷자를 쓰는 것만 같다. 자, 연, 기역, 예, 니은, 디귿, 니은, 비음, 미음, 시옷, 리을, 팔종, 팔자, 가, 적용, 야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 원칙론은 중요한 게 아니다. 실제 통용은 이 여덟 자면 종성에 여덟 자만 쓰면 충분하다. 이렇게 이제 종성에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종성에서 기역, 예, 니은, 디귿, 니은, 비읍, 미음, 시옷, 리을의 여덟 자만 받침으로 써도 좋다는 편의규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중세문법을 잘하는 방법, 자, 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몇 가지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기를 조사, 접사, 어미는 정리해서 머릿속에 입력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자, 조사, 접사, 어미는 문법 형태소이기 때문에 그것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은 중세문법의 오십 퍼센트를 먼저 자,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 지식을. 자, 그 다음 그걸 바탕으로 해서 형태소를 분석하는 능력입니다. 형태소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면 <clears throat> 중세문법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다다랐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조사 접사 의미를 명확히 알고, 그 다음 형태소를 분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세 번째, 중세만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 교육과정의 어떤 트렌드를 바라보면, 자, 중세, 근대, 현대의 통시성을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세문법을 공부하실 때는 언제나 자, 현대와의 비교라는 관점을 여러분들이 계속 놓치지 않고 그 관점을 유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걸 읽어보면 중세에서 팔종성이 사용된 이유는 자, 현대 무엇과 관련되네? 자, 이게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자, <clears throat> 우리 한국어는 음절말에서 내파화 또는 불파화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한국어는. 그래서 내파와 불파화로 인해서 중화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음절 끝소리 규칙에서의 평파열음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평파열음화를 떠올리셨다면, 자, 공부가 어느 정도 기본은 닦인 것이 되겠죠. <clears throat> 기역이 초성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종성에서는 자신의 음성적 자질, 즉 음가를 유지하지 못합니다. 크로 발음되는 게 아니고 종성에서는 그로 발음이 되죠. 쌍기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얘네들은 음절의 종성에서는 자신들의 음성적 자질인 음가를 자, 그대로 드러내지 못하고 기역으로 중화가 돼버리죠. 디귿, 티읕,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등도 <coughs> 자, 다 자신의 음가를 그대로 유지 못하고, 자, 디귿, 티읕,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등도 자신의 음가를 유지하지 못하고 디귿으로 실현이 됩니다. 자, 피읍도 무엇으로 실현이 되는 겁니까? 비읍으로 실현이 됩니다. 얘들은 <coughs> 다시 정리하면 한국어는 음절말의 내파화로 인해서 중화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자, 그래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평파, 평파열음화 등은 자, 이 중화, 자, 중화현상이 일어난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맞습니다. 지금 팔종성 가적용은 여러분들 방금 현대국어의 평파열음화를 설명하는 것 같이 똑같이 <coughs> 음절말 위치에 나타나는 자음의 중화현상을 인식하여 만든 규정에 해당이 됩니다. 자, 아무리 자, 부엌이라고 발음할, 부엌이라고 발음을 하죠.
부어크 이렇게 억지로 발음하지 않는 한 음, 우리 한국어는 음절의, 음절말의 내파로 인해서 기역으로 중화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으로 실현이 되죠. 자, 아하, 팔종성 가적용도 현대국어의 평발음화를 이해하면 이해가 되네요, 여러분. 이렇게 연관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자음의 중화현상을 인식하여 만든 것이다. 티읕은 디귿으로, 피읍은 비읍으로, 그 다음에 지읒은 시옷으로, 그 다음에 얘는 얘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키역이 기역으로, 티읕이 디귿으로, 피읍은 비읍으로, 자, 얘들은 얘 시옷으로, 이렇게 이제 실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내용들이겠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자, 종성, 부용, 초성, 훈민정음 예의 부분을 여러분들 바라봅시다. 종성은 다시 초성을 쓴다. 종성, 자, 한자는 다의어죠. 동시에 자, 여러 가지 음으로도 읽힙니다. 얘는 부로 읽혀지는 게, 자, <clears throat> 복으로 읽혀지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다시 부로 읽혀집니다. 그래서 종성은 초성을, 초성을 다시 초성을 쓴다, 이용한다, 사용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여기에서 초성 십칠 자를 모두 받침으로 쓸 수 있다는 규정, 원칙론. 초성과 종성이, 자, 이 부분 체크를 해 두시죠. 음운론적으로 동일성을 갖는다. 초성, 우리 한국어는 초성과 종성이 음운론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다른 문자를 만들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종성, 부용, 초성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얘는 이 표음적 표기법이라고 했는데요. 팔종성 가적용은 이 여덟 글자를 쓰는 것은 실제 음성적으로 어떻게 실현되는가의 문제가 되고, 얘는 제자, 글자를 만드는 것의 <clears throat> 원칙 또는 규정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음운론적인 동일성으로 인해서 종성을 다시 초성에 쓰는 이 규정을 제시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이 종성, 부용, 초성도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해하실 것으로 봅니다. 자, 얘는 문자, 그러니까 제자상의 원칙이기 때문에 실제 팔, 실제 우리가 발음할 때에는 팔종성이 종성으로 실현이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 통용할 때에는 종성에 여덟 글자면 족하다 해서 팔종성을 사용하게 된 겁니다. <clears throat> 자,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의 표기 방식입니다.
왜 연철, 중철, 분철을 저기에 자, 제목으로 제시하지 않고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 표기 방식으로 제시했냐? 자, 이건 예전 여러분들 출제가 이루어진 적이 있습니다. 국정교과서에, 문법 교과서가 국정교과서일 때 학습활동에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 표기 방식 등이 다 제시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출제가 됐는데 <clears throat> 자료를 제시하고 물어보는 조건 중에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 표기 방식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표음적 표기법, 표의적 표기법으로 답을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정확하게 요구되는 답은 연철이냐, 중철이냐, 분철이냐를 요구하는데 수험생들은 표기법의 두 가지 유형을 제시한 거죠. 자, 이 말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표기법의 유형은 우리가 반복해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표음적 표기법, 표의적 표기법. 그럼 연철, 중철, 분철은 무엇이냐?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 <clears throat> 샘 플러스 이. 자, <clears throat> 눈앞에 나, 아니, 여러분들 자료에 나와 있는 예를 쓰죠. 사람 플러스 이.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얘 하나의 형태소입니다. 체언, 즉 명사죠. 얘 조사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의 형태소죠. 그래서 이 형태소와 A라는 형태소와 B라는 형태소가 결합할 때 있어서 어떻게 표기를 하느냐예요. 연철에서 철은 표기라는 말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 표기 방식, 이 A 형태소와 B 형태소가 만났을 때 얘는 자음으로 끝나 있고 얘는 모음으로 시작합니다. 얘는 모음으로 시작합니다. 자, 자음으로 끝나 있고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태소이기 때문에 형태소와 형태소끼리 결합할 때는 표음적, 표의적이 아니라 자, 어떻게 얘들을 표기하는가? 연철, 중철, 분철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수험생들은 표음적 표기법, 표의적 표기법, 표기법의 유형을 제시한 사람들이 대다수였는데, 자, 그래서 안다는 것은 정말 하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안다는 거지, 얼핏 그냥 밑줄 긋고 나는 알고 있다, 이건 아는 게 아니죠, 여러분. 그쵸? 이번 시험은 채점이 제대로 좀 냉정하게 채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커트라인을 보더라도 커트라인 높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는 많은 사람, 더 많은 사람을 뽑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알더라도 하나를 제대로 하는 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clears throat> 자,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나 용언의 어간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나 어미가 오면, 자, 연철, 중철, 분철 모두 조건이 같습니다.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나 용언의 어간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나 어미가 오면 앞에 자음이 뒤, 자, 다음 음절의 초성으로 연철되는 것. 자, 앞에 자음이 이쪽으로 다음 음절의 초성으로 연철되는 것. 그래서 <clears throat> 사, 라, 미로 표기가 이루어지죠. 이게 연철 표기죠. 그래서 주격조사를 만나면 사람이, 목적격 조사를 만나면 사람 플러스 알, 사람 알, 이런 식으로 표기가 이루어지는 게 연철 표기입니다. 용언을 바라보면 용언도 마찬가지죠. 먹 플러스 모음으로 시작된 어미를 만나니까 자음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미를 만나니까 자, 뒤 음절의 초성으로 앞 음절의 자, 앞 음절의 이 자음이 뒤 음절의 초성으로 이어서 표기라는 것. 이을 연자 연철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비교 대상이 나와 있네요. 먹 플러스 고입니다. 자음어미죠. 자음어미는 연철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대로 원형을 표기합니다. <clears throat> 자, 중철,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나 용언의 어간 뒤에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나 어미를 만나서 앞말은 종성을 적고 뒷말에 앞말에 종성을 적고 뒷말에 초성에도 내려 적는 것, 과도기적 표현이라고 했는데 연철이 분철로 이동하면서 표기가 자, 여기에서 나타나는 게 중철이라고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철을 가지고 예전에는 혼철이라는 용어를 쓰는 사람들이 쓰는데 잘못된 표현입니다. 혼이라는 것은 섞여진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중철은 중철 나름대로의 딱 정해진 규칙이 있거든요. 그래서 혼철이라는, 요즘은 혼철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중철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죠. 중자는 뭐 중하다는 의미, <clears throat> 무겁다는 의미, 자, 그런데 여기서 거듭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죠. 그래서 중철은 거듭적기라고도 하죠. 자, 그래서 이 중철을 가지고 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사람 플러스 이가 결합됐다. 연철은 앞말의 종성이 뒷말의 초성에 이어서 적는 것을 말하는데, 얘는 앞말은 그대로, 앞말은 그대로 어원을 밝혀서 적고 사람, 자, 그 다음 뒷말은 발음되는 대로 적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 얘는 어원을 밝혀 적고 얘는 발음대로 적는 것. 이걸 가지고 중철이라고 하겠죠. 아니, 중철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불붓디 마오도 요 분석을 한번 해보죠. 붓디 마오. 그러면 뒤에 이 티가 나타나 있다는 것은, 자, 어원이 뭐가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원 형태가 어떻다는 말이죠? 티읕이라는 말이 되겠죠. 자, 티읕 자, 플러스 이가 결합돼서 얘는 왜 디귿으로 적죠? 팔종성 때문에. 팔종성에 의해서 디귿으로 적고 얘는 그대로 이어서 표기한 겁니다. 연철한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연철, 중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분철은 그대로 표기라는 것이기 때문에 개념만 알아두시면 되는 내용, 개념만 알아두면 되겠죠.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나 영, 뭐죠? 영원의 어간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나 어미가 오면 앞말에 종성을 적고 뒷말에 초성에는 이응을 적는 것. 자, 그래서 사람 플러스 이가 결합됐다 그러면 앞말은 그대로 종성을 적, 적는다는 건, 자, 원 형태를 그대로 적는다는 것이고, 자, 뒷말은 이응을 적는 것, 사람이 분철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십오 세기는 연철이 중, 팔, 연철이 중심이었지만 분철도 나타나는데 용비어천가와 월인청강지곡이 대표적으로 분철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용비어천가는 연철이 대다수이나 분철이 군데 군데 나타나지만 월인청강지곡을 펼쳐보면 정말 말 그대로 분철투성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월인청강지곡의 분철 표기가 많이 사용됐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책을 보면 용비어천가와 월인청강지곡을 십오 세기에 분철이 사용된 뭐 자료로 제시하고 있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월인석보나 법화경 언해처럼 여기에도 자, 분철이 나타나고 있죠. 그릇에 담아, 이건 연철인데 뒤에서 담아는 다마 이렇게 적지 않고 자, 원 형태를 밝히고 있습니다. 내 몸으로, 몸으로도 마찬가지죠. 근데 월인석보나 법화경 언해에서 자, 이런 예는 거의 연철 표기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인데 어쩌다가 보이는 예니까 그렇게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요. 대표적으로 용비어천가와 월인청강지곡의 분철이 자, 많이 보이고 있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사잇소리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사잇소리, 관형격 초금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에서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건 딱 이겁니다. 명사와 명사 사이에, 체언과 체언 사이에, 뭐 이렇게 알아두셔도 상관없는데요. 명사와 명사 사이에 들어가는 이 시옷을 말하는 겁니다. 자, 어떤 역할을 합니까? 현대국어에서 관형격 조사의 역할을 합니다.
관형격 조사의 역할, 현대국어의 사이시옷과 같은 역할을 한다. 현대국어의 사이시옷의 쓰임과 비슷하다. 관형격 조사의 역할하면 뭐뭐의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네요. 자, 이것만 제대로 알아두시면 다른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현대와 차이는 현대국어는 합성명사에 나타나는데 구에서도 나타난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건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무성 받침 아래에서 사용되지 않았다. 예외로 반치음만 한자어나 고유어 모두에서 유성음 사이에 쓰였다. 세종, 세조 때의 문헌, 즉 용가와 월곡에만 다양한 관형격 초금이 나타나고 다른 모든 시기에는 시옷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용비어천가와 월인천강지곡에만 나타나는 사잇소리, 즉 관형격 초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치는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간단하게 살펴보면 가운데 소리라고 했습니다. 가운데 소리, <clears throat> 엄소리, 엄은 어금니죠. 어금니 소리. 자, 형의 형, 뜻. 얘는 앞에 앞말의 받침후에 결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의 소리, 엄소리, 어금니 소리 같은 경우는 앞, 뒷말에 초성의 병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금니의 소리. 자, 그 다음 형, 뜻. 한자어 같은 경우는 독립돼서 형의 뜻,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그냥 가볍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이중 종성 여러분께 다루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면 십오 세기는 성음법에 의해서, 성음법이라는 것은 한자의 경우, 한자의 경우 초성과 중성과 종성이 결합해야 하나의 글자를 이룬다라고 바라보는 게 성음법이죠. 그런데 고유의 경우에는 초성과 중성이 결합된 것만으로도 하나의 글자를 이루었다고 바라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었던 게, 자, 허자. <clears throat> 한자의 경우 이 허자를 예를 들었죠. 초성과 지금 중성으로 끝나 있는데 음가가 없는 이응을 이렇게 결합시켜서 성음법을 자, 맞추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한자가 섞여 있을 때는 얘도 공자, 이 노나라 사람이니라. 공자 같은 경우는 자, 공자 같은 경우는 모음으로 끝나 있죠. 초성, 중성이죠. 그래서 무엇을 통해서 보충한다는 겁니까? 이로써 보충을 하고 있다는 것. 노, 사람도, 노도 모음으로 끝나 있죠. 그래서 시옷으로 보충을 하고 있는 것. 자, <clears throat> 이건 잘 아시겠죠? 그런데 잠깐만. 성음법, 한자음의 경우에는 초성, 중성, 종성을 갖추어야 글자를 이룬다라고 해서, 자, 초성, 중성으로 끝나 있는 한자의 경우에 이응을 이렇게 결합시키는데요. 여러분들 이응을 결합시키는데, 저 뒤를 보시면, 뒤를 보시면 순경음, 자, 어디 봅시다. 어디에 나와 있나요? 지금 조금 이따 이 예를 가지고 이거 하나를 더 설명할게요, 여러분. 자, <clears throat> 특이한 사잇소리, 관형사형 어미 또는 인용조사의 기능을 하는 것, 어떤 것, 어말, 어미, 다, 라 뒤에 시옷이 결합되는 경우 술이 이것 다는 관형사형 어미로 쓰이고 있죠. 말을 어제 듣고, 그 다음에 내지라고 하는 말도, 자, 인용 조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죠. 이렇게 사이시옷이 다른 역할을 담당하는 것도 있다는 것. 자, 그 다음 여러분들에게 제가 <clears throat> 이건 질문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관형적 초금은 한자어, 한자어에서는 앞말의 끝소리가 이런 조건을 갖추어야, 갖추면 관형적 초금이 이런 형태의 관형적 초금이 나타납니다. 뒷말은 다 무성음입니다. 뒷말은 다 무성음. 그런데, 그런데 관형적 초금은 옛 니은 다음에는 기역이 나타나고, 니은 다음에는 디귿이 나타나고, 미음 다음에는 비읍이 나타납니다. 참 <clears throat> 그냥 무작정 나타나는 걸까요? 분명히 어떤 규칙이 있습니다. 그쵸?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이 앞말의 끝소리가 이런 경우에 이런 형태의 관형적 초음이 나타난다. 그럼 여기에도 규칙이 있을 거 아니냐? 그럼 여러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중세 때 자음 체계표를 한번 봐보십시오. 자음 체계표를 바라보시면, 아, 옛 니은 다음에는 기역이 이래서 나타나구나, 니은 다음에는 디귿이 이래서 나타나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자, 한자는 성음법에 의해서 초성, 중성으로 끝나는 경우 음가 없는 이응을 자, 결합시켜서 성음법에 맞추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시면 두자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두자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지금 뭐로 끝나고 있습니까? 초성, 중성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에 이응을 결합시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기 보시면, 자, 이응이 아니라 순경음, 미음을 결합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 더 아셨죠, 여러분?
성음법을 갖추기 위해서, 자, 한자음의 경우 성음법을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초성, 중성으로 끝나 있는 경우 음가 없는 이응을 결합시켜서 성음법을 갖추는 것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미음 순경음도 마찬가지로, 자, 초성, 중성 다음에 미음 순경음도 이응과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결합되어서 이 성음법을 갖춘다는 것. 그래서 이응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자, 이 표자도 초성, 중성으로 끝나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밑에 뭐가 있습니까? 순경음, 미음이 있습니다. 자, 이 쾌자 초성, 중성으로 끝나 있죠. 뭐가 있습니까? 이응이, 음가 없는 이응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음법은 음가 없는 이응만 알아두실 게 아니라 순경음, 미음도 사용됐다는 것까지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순경음, 이, 순경음, 미음도 사용이 됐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 고유어를 바라보시면, 자, 유성음, 그 다음에 무, 뒤에 무성음이죠. 자, 시옷은 대표적으로 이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자, 이건 대표적이니까 나중에 따로 설명할 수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 앞에도 유성음, 뒤에도 유성음 반치음 사용되고 있죠. 이 고유어에서. 그런데 이 한자로 넘어가면 한자어에서도 앞에도 유성음, 뒤에도 유성음 뭐가 사용되고 있습니까? 반치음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한자어이든 고유어이든 간에 앞에 유성음, 뒤에 유성음인 조건에서 반치음은 공통적으로 사용된다는 것 여러분께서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리을, 앞말이 리을로 끝나고 그 다음에 여린 이웃이 결합되어 있죠. 이것은 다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다루고, 아니, 다루기 때문에 지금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는 것으로 자, 끝내도록 하죠. 아주 구체적으로 저것들의 여린 히읗의 기능을 다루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자음 표기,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를 여러분 들어가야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쉬는 시간을 잠깐만 갖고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디귿 입성의 처리거든요. 자, 그래서 디귿 입성의 처리, 그 다음 이제 표기법 변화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 갖고 다음 시간 한자음 들어가죠.